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식사생활 요리하는 남자 유하남입니다. 오늘은 로즈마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아주 흔한 향신료지요. 학자의 허브라는 별명이 있어요. 수험생들에게 좋다고 해서 차로도 많이 마신다고 합니다. 라틴어로 바다의 이슬, 로즈마리누스에서 왔습니다. 아주 멋진 말이네요. 이름이 장미와 비슷하다고 해서 장미와 관련이 있는 줄 알았는데 어원과는 관련이 없어 보이네요. 솔향과 강렬한 아로마 향이 나요. 쓴맛도 있어요. 어떤 분은 솔의 눈에서 단맛을 뺀 것 같다고 표현하시네요. 라벤더만큼 강한 향이 있어요. 음식에 너무 많이 사용하면 드시기 힘드실 것 같네요. 로즈마리는 혈액순환, 노화 방지, 면역력 강화, 기억력, 집중력 향상, 스트레스 완화, 탈모 예방, 소화 개선, 암 위험 감소, 활력 증진, 근육통 예방 및 치료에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처방약과 부작용이 있다고 하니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잘 알아보고 섭취해주세요. 특히 임산부는 많은 양의 섭취는 삼가해주세요. 보통 사람들도 너무 많이 먹는 건 좋지 않지만 향이 강한 편이라 아주 많이 드시지는 못할 거예요. 로즈마리는 닭고기, 양고기, 돼지고기 잡내 제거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숲, 소시지, 감자 요리, 육류 요리, 생선 요리에 많이 쓰이고요. 차로도 많이 마십니다. 향수, 화장품, 의약품으로 많이 이용됩니다. 많은 요리에 사용되지만 대표적인 요리로 포카치아, 갈릭피자, 닭구이 등이 있습니다. 주로 생잎이나 잔가지, 말린 형태로 많이 이용됩니다. 오늘도 여기저기 치이느라 스트레스를 받는 당신을 위해 요리에 로즈마리를 넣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식탁에서 힐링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별로라면 싫어요를 눌러주세요. 더 알고 싶은 이야기나 건의사항은 댓글에 남겨주세요.